여기가 아버지 산소 대전 현충원 삼백일 묘역입니다. 우리 와가지고 엄마하고 저하고 며느리하고 원조하고 원조 아들내미 종훈이하고 그리 왔습니다.
그냥 삐져가.
해군 상사 정지호의 묘
예, 예. 어, 그거 아니다.
이삼육오팔.
아버지 술 따로.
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팔일 진주에서 출생해갖고 이천육 년 팔월 이십육일에 진주에서 사망하셨다. 붙여놨습니다. 에휴, 지금 차례 아버지 앞에 산소 상 준비합니다.
예. 꽃은, 꽃은 꽃받침 항상 있어야 돼.
요만가 아이가.
꽃받침.
부잣집 맘매주인 것이지.
정훈이 너가, 정훈이 너가 엄마가 아직도 소녀다.
꽃받침.
좋겠다. 너가 엄마가 소녀라서.
누나한테 미쳐서 나한테 사는 보면 소녀지.
<laughs>
왜 엄마 정도면 아직 양호한 건데.
그래. 내는 양호한 건데.
야, 젊은 엄마도 좋다.
더 미친 사람을 봐가 봐라. <laughs>
<laughs> 나는 점잖은 편인데.
더 미친 사람을 봐나기니 그래.
응. 엄마 정도 양반이지.
그래. 내 정도 양반이지.
카스테라고 뭐.
카스테라하고 커피하고 또 있어, 아버지.
이거는 서울서 그 선물 들어온 거 가고
아니 김밥을 근데 새벽 다섯 시부터 싸서 오늘 몇 시에 끝났는데?
들어보여.
열 시.
어? <laughs> 다섯 시간 동안 김밥 쌌나?
얼쭉 열 시. 밥 전기밥솥 두 통하고
그래, 그래도 힘들다 애가.
이런 김밥은 이런 김밥은 먹어볼 수가 없다. 요, 요 상을 찍어봐라. 어. 얼마나 정성이 가득한가.
이거 다 찍힌다. 걱정 마라.
커피 사건.
커피, 그 다음 엄마가 정성껏 만든 단술, 잡채, 청포도, 유과.
참 딸로 딸로 잘 둬갖고 이래 비싼 과일을 먹습니다. 저는 온갖 걸 다 얻어먹고 가고만은 당신 계실 때는 돈이 없어갖고 벌벌벌벌 떤다고 좋은 것도 하나 못 먹어보고 뭐.
살아있을 때 많이 드셔야 된대. 아이고, 엄마 아버지 사고방식 문제.
아니.